여러분 반갑습니다. 철물점TV입니다. 오늘도 특별한 분들을 모셨습니다. 인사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프로툴 기획실장 김상현입니다.
그리고 더 특별한 분이세요. 왜냐하면 지금 이 기계, 오늘 소개를 해드릴 이 기계를 실질적으로 사용을 하시는 유저분을 모셨거든요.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노트카의 이성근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떤 분인지 좀 상세하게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이게 너무 간단하게 설명해 주셔서.
아, 예. 이성근 대표는 그 수입차 전문 수입차 광을 내는 업체의 대표로서 저하고 한 20년 동안 아는 분이고, 이 디테일 샵을 운영하시는데 뭐라고 할까, 최상의 클래스에 있는 분이라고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차들을 보통 디테일을 하시는 거죠?
네, 보통 이제 롤스로이스, 벤틀리, 뭐 그 유수의 차들을 하는데, 그 더 많은 차라는 거는 이 대표님이 좀 말씀하시죠.
네, 저희는 사실 그 수입차 PDI라고 해서 신차가 고객한테 인도하기 전에 기능 PDI는 딜러사들이 주로 대부분 하시고요. 저희는 이제 외관 PDI를 이제 최종적으로 저희가 맡아서 하는 업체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희가 24년 동안 지금 현재 그 업무를 보고 있고요. 많은 유수의 수입차들을 많이 했지만 지금은 롤스로이스 PDI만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디테일 쪽에서 이제 하다 보니까 외국 쪽 메카닉들이 대부분 이제 스펙으로 장비도 박혀 있고 약품도 지정이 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약품에 관심이 굉장히 많았었고, 그다음에 장비들의 욕심도 되게 많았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써보고 저것도 써보고 해서 사실 제가 공부를 많이 모아요. 그래서 이런 polisher들이 개인 소장이 한 70대 정도 갖고 있습니다. 물론 저희 업장에 풀린 거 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누구보다도 좀 경험치는 많지 않나 싶은데 사실 많이 미흡해요. 이게 광택이라는 게 사실 정답이 없기 때문에 이게 어느 정도 어느 이 기준점이 좀 애매모호한 부분이 있는데 최선을 다해서 설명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렇게 조금 어려운 분을 모셨다고 표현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이런 폴리셔, 오늘 소개를 해드릴 이 공구죠. 플렉스에서 나오는 이 폴리셔 같은 경우에는 일반인 분들에게는 많이 생소한, 모르시는 분들이 아마 99.9% 정도 될 거예요.
예, 많을 겁니다. 요즘은 그래도 좀 많이 쓰셔서 한 95%는 모르시고 <laughs> 5% 정도는 아실 겁니다.
네.
근데 이 공구는 정확히 말씀드리면 전문가, 그 다음에 메카닉들의 상위 1%만 이 공구를 쓰신다고 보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이 제품을 요즘은 굉장히 많은 polisher가 저가부터 고가까지 나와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그 일반 유저분이 쓸 수 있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전문가들이 쓰는 공구도 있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하나하나 차근차근 소개시켜 드리려고 오늘 이 자리에 왔습니다.
맞습니다. 이 FLEX라는 공구가 굉장히 생소한 공구예요. 근데 얼마나 좋은 공구냐면, 사실 제가 세차에 관심이 없거든요. 저는 자동 세차에 들어갑니다. <laughs> 항상 그렇게 하는데 써보고 싶었어요. 진짜 너무 써보고 싶던 공구라서, 안 그래도 밖에 나가서 한번 써보고 들어왔잖아요, 저희가.
네네.
기가 막힙니다. 신세계인데 이 제품 어떤지, 어떤 제품인지, 왜 좋은지 관리하신 입장에서 조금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이제 FLEX를 왜 쓰냐고 물어봅니다. 이제 유저들한테. 그러면 단 한 가지 질문은 이 제품의 힘과 이 제품의 내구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FLEX 같은 경우는 한번 구매해서 보통 한 1년에서 2년까지는 거의 고칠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AS 하시는 분들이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근데 이 제품의 가장 핵심적인 기술은 이 회사는 그라인딩을 전문적으로 하는 회사입니다. 1922년에 회사가 출발을 해서 지금까지 전 유럽에서 그라인더 종류로는 최고입니다. 네, 1922년.
1922년도에 했는데 100년 됐네요.
예, 1922년에 출발해서 요번에 이제까지 온 회사인데, 저는 이 회사를 접하고 알게 된 거는 한 3년 정도 됐습니다.
올해가 딱 100년이네요.
이제 저희 프로톨에서 하기 전에 많은 업체들에서 이걸 들어왔었는데 좀 관리가 좀 제대로 안 되고, 그 다음에 이런 홍보가 제대로 안 되다 보니까 쓰시는 분은 FLEX가 좋다는 걸 아는데 어디서 어떻게 구매해야 되는지도 잘 모르시고, 어떤 경우에는 이 제품에 대한 홍보도 제대로 안 했기 때문에 전문적인 메카닉만 쓰는 공구로 각인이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가격도 비싸고 그런 부분이 좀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 제품이 이제는 유선에서 무선 시장으로 변하면서 이 무선 제품의 기능이 타사 제품보다 월등한 면이 있어서 오늘은 무선 제품을 갖고 나온 거고요. 원래는 이 제품은 LK602라는 제품은 20년 동안 메카닉들 사이에서 베스트셀러로 지금까지 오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LK602 같은 경우는 타 회사, 타 브랜드와 비교 대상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오늘은 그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비교 대상치 안 되는 걸로 계속 얘기할 필요가 없고, 우리가 오늘 얘기할 거는 싱글 polisher 중에 P14-2라는 이 모델의 유선과 무선입니다. 이 제품을 소개시켜 드릴 것이고, 그 다음에는 듀얼 액션인 XFE 15-152라는 모델입니다. 이 모델. 그 다음에 요번에 이제 저희가 새로 런칭하는 건데요. 기본적으로 듀얼 액션 중에 우리가 이제 흔히 말하는 그 똑같은 범주는 듀얼 액션인데요. 이건 방식이 우리나라 메카닉들이 부르는 걸 기어 액션이라고 합니다.
아, 이거 써봤는데 정말 좋더라고요.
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굉장히 생소합니다. 왜 그러냐면 여지껏 이 제품이 국내에 들어와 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일본의 료비에서는 기어 액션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일본 제품인데 대만에서 만드는 콤팩트라는 제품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독일제로 이 기어 액션이 나온 거는 이 제품이 지금 처음입니다. 그래서
사실 저는 처음 보는 게 료비에서는 단종됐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네.
네, 료비에서는 기어 액션이 아직도 일본 내에서 나옵니다.
아, 일본 내에서는 나오는데 수출용으로는 나오지 않는다.
네네. 수출용으로는 안 나옵니다. 그게 뭐냐, 그 대신 이제 료비의 기어 액션은 기어 액션을 료비에서 만드는 게 아니라 이 밑에 보면 요 뭉치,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을 타 회사에서 만들어서 일본 료비 제품의 P2100 그 모델에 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제품 같은 경우는 그 일본에서 광을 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그 제품을 이렇게 그 선호를 하셨는데, 기어 액션과 듀얼 액션의 차이점은 딱 한 가지입니다. 스피드. 왜 그러냐면 이 원래 개발의 원리는 이제 수입차를 하다 보면 이 싱글 액션 기계로 기계를 돌립니다. 그러면 이렇게 스크래치가 남습니다. 그 스크래치를 없애기 위해서 사실은 이 듀얼 액션이라는 제품이, 요 제품이 개발된 겁니다. 요 제품은 뭐냐면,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우리가 이 왁스를 먹이고 걸레질 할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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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는 현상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런 걸로 요 제품을 만든 거고요. 그 대신에 이제 요 제품은 속도가 좀 느립니다. 작업 속도가. 그리고 요거는 이제 잘못해서 이 컨트롤하기가 좀 힘든 경우도 있습니다. 요 제품이 폭이 15mm가 있고 21mm가 있고 이런 게 있는데, 그런 거에 따라서 조금 쓰시는 분들에 따라서 좀 틀려지는데, 요 기어 액션은 그 부분을 보완한 겁니다. 이제 예를 들어서 그런 스크래치도 없애지만 작업 속도도 빠르게 하기 위해서 요걸 했는데, 우리나라에서 이 제품이 안 들어오다 보니까 맨 처음에 생소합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딱 대면 이게 툭 튀는 느낌이 있어서 조금 깜짝 놀라는 경우도 있고, 그렇지만 이거를 몇 번 써보시면은 아, 이게 매료가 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요 두 제품과 반대로 회전 방향이 반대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 제품 두 가지 제품은 이렇게 돕니다. 시계 방향으로. 그런데 요거는 반시계 방향으로 돕니다. 그래서 보통 분들은 이 작업을 하려고 이렇게 가는 거에 익숙해져 있던 분들은 이걸 쓸 때 조금 당황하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오른손잡이입니다. 그리고 회전 방향을 왼쪽으로 가는 거에 익숙해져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걸 쓰는 데는 지장이 없는데, 처음에 딱 됐을 때는 자기가 쓰던 방향하고 틀리니까 갑자기 이렇게 돌아버리니까 순간 당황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써보시면 아까도 써보셨을 때 굉장히 편하다는 느낌을 받으셨죠.
네.
그리고 속도도 빠릅니다.
자, 잠깐만요.
네.
이제 하시고 싶은 말씀이 너무 많으신가 봐요.
네네. <laughs>
<laughs> 제가 충분히 기회를 드릴 테니까 일단 여기서 끊도록 하고 잠시만 제가 충분히 기회를 드릴게요.
네네네. 네네. 네네네.
사실 이 flex 공구를 말씀을 드리면 이거는 디테일계의 조금 저 위에 있는 애들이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철공 쪽은 보통 이거는 조금 아니다라고 말씀하실 분들도 계시겠지만 철공 쪽은 보통 파인, 목공 쪽은 뭐 페스툴, 디테일 쪽은 flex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네.
네.
근데 많이들 안 쓰시잖아요.
네.
여기서 제가 오신 대표님한테 한번 좀 질문을 드릴게요.
네.
왜 flex를 쓰시는 거예요?
일단 저는 요즘은 솔직히 예전에 썼던 거부터 얘기 말씀을 드려도 될까요?
네네. 전체 다 하시는 말씀 다 하시면 됩니다.
네네네. 네, 사실 저희가 polisher를 사실 개항 거부터 저는 시작을 했던 사람이고요. 근데 미국에서 110V로 해서 밀워키 거를 처음 접했었어요. 한 20년 전이죠. 신세계였어요. 힘이 너무 월등하기 때문에 네, 속도도 빠르고 이 힘을 줘서 부하가 안 걸리기 때문에 일단 되게 좀 처음에는 힘들었지만 그때는 속도 조절도 안 됐었어요.
힘 때문에.
버튼으로 손으로 이걸로 RPM을 조절했던 시기예요.
네, 그렇죠. 네.
그때 이제 굳은 살 세 번은 벗겨져야 아, 기계가 몸에 붙는다라는 표현을 썼었는데, 그 신세계에서 사실 플렉스가 나온 지가 오래됐었지만 유저들한테 알려진 게 한 15년 전 얘기인 것 같아요.
네.
그때 602VI라는 석재형을 이제 자동차의 폴리싱용으로 개조를 해서 들어온 모델인데, 처음에는 좀 얘가 on을 했을 때 한 박자 좀 반 박자 느리게 스타트를 해요. 근데 얘는 또 다른 신세계예요. 왜냐면 힘이 밀워키 때보다 더 좋았었어요.
반응이 빨라. 아,
근데 결정적으로 그걸 바꾸게 된 게 220V가 나오니까. 네, 밀워키 때는 110이라 도란스러죠.
그렇죠. 도란스라 그러죠. 네.
예.
그걸 연결을 해서 썼었으니까 불편했던 게 많았었어요.
그런 거를 쓸 필요가 없으니까. <laughs> 네.
그리고 정식 수입원이 없다 보니까 좀 그런 부분이 있었고, 플렉스 220인데 석재용이다 보니까 와, 이게 너무 편한 거야.
그렇죠. 제가 방금 드리고 싶은 말씀이었는데 석재용 헤드를 polisher로 바꿔서 들어왔으니까
네.
아니죠.
힘이 셀 수밖에 없었네요.
아니죠.
석재형 몸체에 그 polisher형 헤드를 바꾼 거죠.
몸체를. 그러니까요. 네.
네네.
그래서 힘이 좋을 수밖에 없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 좀 아직까지도 그거에 익숙하신 분들은 이제 그것만 쓰죠.
그것만 쓴다.
예, 그래서 완전히 유저들이 이제 정해져 있긴 한데, 사실 플렉스가 이제 P 모델이라는 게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근데 그게 3.9kg 정도 해요. 거의 아니요.
P 모델이 조금 설명을 해주시면.
602VI라는 게 무게가 한 3.9 정도, 4kg 정도 돼요.
네. 어마어마하네요. 네, 아령이네요, 거의.
네. 네.
<laughs> 네.
그래서 너무 힘들어요, 사실. 보통 우리 detailer들이 하루에 보통 4시간 정도 기기를 돌리게 되는데 피로도가 상당합니다. 특히 어깨. 저도 그 중에 한 명이지만 <laughs> 지금은 사실 작업 현장에서는 작업은 안 하지만, 그 다음으로 나온 게 이제 P 제품이죠.
네.
이게 지금 요 모델인데 이제 유선형. 요게 뭐 3kg 채 안 돼요. 그래서 너무 편한 거죠. 가볍고. 근데 힘은 602보다는 좀 딸려요.
지금 오늘 들고 오신 게 실제로 쓰는 제품들인 거잖아요.
네, 다
네네.
그렇죠?
사용하는 제품들이에요.
네.
얘는 이제 오늘 처음 접했고, 예.
그렇죠. 쓰던 걸 들고 오신 거잖아요. 네.
그래서 지금 이건 무선형인데 유선형하고 무게는 거의 비슷합니다. 예, 배터리 무게가 있기 때문에 그런데, 지금 무선형은 당연히 뭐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유선 가기 싫습니다. <laughs>
아유, 그렇죠. 뭐든 그렇습니다. 뭐든.
예, 가기 싫어요. 이게 너무 편하니까 선이 걸리적 걸리지 않겠지만, 사실 P 모델이 써보고 나서 처음에는 좀 아쉬웠어요.
그렇죠.
힘이 좀 딸려서 조금 셌으면 하는데 가벼워서 계속 못 놓는 거죠. 그래서 결국 과감하게 P로 저희 업장은 모든 걸 다 P로 다 바꿨고요. 이유는 가격을 떠나서 이 어깨 소중하니까요.
그렇죠.
예. 이게 좀 많이 돌리다 보면 피로도가 너무 심합니다.
하고 그 번거로움 때문도 있을 거고, 그렇죠.
그렇죠.
네.
예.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성격이 급하고 이 차의 기스를 하나라도 놓치면 안 되는 그런 성향이 있는데, 사실 유럽이나 일본이나 미국도 마찬가지지만 큰 기스를 다 잡지는 않습니다. 그 이유는 뭐 아시겠지만 그런 식으로 광택을 하다 보면 광택 한 3번에서 5번 사이면 페인트가 다 날아가 버려요.
그렇죠.
예, 클리어층이 날아가는 거죠.
네.
아까 도막, 뭐 보통 이 자동차의 도막이 80에서 120 마이크로 정도 되는데 두께가 거기 클리어층이 한 40에서 50% 정도 차지하니까 한 50 마이크로 정도 되겠죠.
그렇죠.
보통 40에서 50 마이크로 정도 되는데 그게 다 없어져 버려요.
쉽게 얘기하면 굵은 데까지 깎여 있는 거를 층을 맞추는 거니까 전부 다 날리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날리는 거죠.
네.
근데 일본도 마찬가지고 유럽도 마찬가지지만 그런 기스는 그냥 잘 안 보이게끔 뭐 이제 가리는 거죠. 아니면 왁싱으로 해서 덜 보이게끔 하는 거지, 그런 형태로 이제 흐름이 흘러가고 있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사람이 좀 그걸 못 봐요. 기스, 이거 왜 안 잡았어? 그러면 광택을 못 한 걸로 돼 있거든요, 사람들이. 근데 그런 이제 시대가 조금 많이 저희 나라 사람들이 이제 유튜버라든지 이렇게 활성화되면서 그게 많이 이제 인식이 박혀져 있으면서 좀 이렇게 좀 뭐라고 해야 되나, 광도를 더 높이는 거에 좀 초점이 돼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점점 가벼워지는 것 같아요. 예전에 뭐 기스를 뭐 억지로 막 빼려고 한다든지 뭐 그러지는 않아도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무선 폴리셔계에는 플렉스가 종류가 제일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유저들이 잘 모르죠.
그래서 보통은 유선이 거의 대부분인 걸로 알고 있고, 아니면 이제 팜식으로 나오는 그런 polisher를 많이들 알고 계세요.
네. 네.
뭐 가성비 쪽으로 많이 나오는 제품들이 이제 팜식으로 나와서 보통은 샌더를 많이 쓰긴 쓰거든요.
예.
그렇죠.
네, 이런 쪽에서는 샌더를 많이 저도 그러니까 그렇게 알고 있는데, 그러면 flex를 사용을 하시는 이유는 가벼운데 힘이 세다, 그 정도로 제가 이해를 하면 될까요?
예. 그렇죠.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희는 사용량이 하루에 보통 4시간을 사용을 하기 때문에 잔고장이 없어야 됩니다. 첫 번째가.
네, 그렇죠. 저도 말씀드리고 싶었던 게 사용자 입장에서 조금 디테일하게 말씀을 해주시면 영상 보시는 분들에게 좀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서.
네. 예. 이 polisher로 저희가 보통 4시간씩 돌렸을 때 한 2년 정도는 고장이 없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 뭐 다른 타사, 국내 기업이라든지 미국 뭐 M사라든지 뭐 여러 회사들이 <laughs> 예, 마키다도 있고 밀워키도 있고 뭐 계양도 있고 뭐 요비도 있고 뭐 많이 있습니다.
말씀하셔도 돼요. <laughs> 네, 네, 네.
그 기계보다는 작업자들이 작업 속도도 빠르고 그다음에 잔고장도 별로 없고 무게는 거의 다 비슷 대동소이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잔고장 없는 게 첫 번째인 것 같고요. 그다음에 내 어깨를 지키기 위해서, 작업자들 어깨를 지키기 위해서 하는 거라서 효율성이 가성비는 사실 안 좋죠.
비쌉니다.
그렇죠. 저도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인데 저는 나중에 얘기를 하기로 하고, 네, 먼저 꾸준하게 말씀해 주세요.
네. 예, <laughs> 예, 가성비는 좀 비싼 것 같고요. 근데 속도로 봤을 때 요즘 인건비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좀 작업 스피드, 그 다음이 밸런스죠. 밸런스가 좋아야지만 어떻게 보면 어깨라든지 무리가 안 갑니다. 보시면 유저들이 사용하다 보면 저희가 보통 자동차 쪽을 보시면 본네트,
여기다.
네.
그 다음에 휀다 쪽, 상부 쪽 돌리면서 측면으로 갑니다. 그러니까 본네트 하면서 이렇게 내려가겠죠.
네.
아니면 밑으로 갔을 때 이 밸런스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사실 그 M사에서 무선 polisher가 나왔었습니다. 그거를 제가 7년 전에 처음으로 갖고 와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근데 두 가지의 큰 단점이 있습니다. 무게가 많이 쏠려 있었고요.
헤드 쪽으로.
네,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 배터리가 지금 틀어져 있죠.
맞아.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예, 틀어져 있습니다.
네.
그럼 이건 차에 잘 안 타겠죠. 근데 M사 거는 이렇게 반대로 돼 있었습니다. 하다 보니까 다요. 불편한 게 신경 쓰이는 거죠. 그래서 polisher, 이 디테일 쪽에서 쓰는 polisher 중에서는 제가 봤을 땐 플렉스가 모든 면에서 이런 밸런스도 되게 중요시 여기고 이런 세심함.
그렇죠. 만약에 배터리가 앞을 보고 있으면은 지금 앞은 광택을 하고 있는데 이제 기스를 다시 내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laughs> 네.
<laughs> 아, 그렇게 될 수도 있죠. 그래서 그거를 저는 아예 이제 구매를 뭐 생각해서 그냥 아예 잊었고요. 그리고 무선 polisher는 사실 뭐 나와 있는 데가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뭐 제가 뭐 공부에 워낙 관심이 많아서 많이 보기는 하는데 플렉스만큼 많이 종류가 많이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지금 6종류 정도 되거든요.
맞아요.
예, 많이 나와 있는데 좀 저는 그 종류대로 다 이제 구매를 해서 다 샀고요. 저희 기아액션은 이제 국내 한 대밖에 없대서 <laughs> 근데 아까 잠깐 써봤지만 너무 편해서 아마 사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욕심이 나시는 것 같더라고요. <laughs> 그래도. 네. <laughs> 네.
이제 몇 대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플렉스하고 경쟁할 만한 데는 로페스인 것 같아요. 로페스가 자동차 도장 쪽, 보수 도장 시스템 쪽에서도 지금 굉장한 많은 투자를 하고 있고 자동차 polisher에도 굉장한 많은 투자를 하고 있어요. 쇼 같은 데 나가면 플렉스보다는 조금 대규모로 좀 홍보를 하고 있는데요. 근데 내구성이 좀 가격은 비슷해요. 근데 내구성이 플렉스보다는 좀 부족한 것 같아요. 냉정하게 얘기하면 싱글은 플렉스, 듀얼은 로페스, 그 다음에 기아는 제가 기아도 지금 로페스도 나와 있습니다. 무선은 아니지만 플렉스가 훨씬 좋은 것 같아요.
무선은 그러면 듀얼이 사실 플렉스만 있다고 봐도 무방하네요.
그렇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니, 기어 액션이.
네.
그래, 아, 네, 그렇죠.
예.
기어 액션이 플렉스만 무선으로 이제
현재.
현재.
예.
네.
디테일 쪽에 월드 시장, 이제 세계 시장에는 플렉스가 거의 유일하다고 봐도
그렇죠.
네.
되네요.
네.
자, 그럼 제가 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 아까 대표님이 말씀하셨듯이 플렉스라는 제품이 일반적인 분들이 접근하기에는 사실 쉽지 않은 게
네네.
솔직히 말씀드려서 가격입니다.
맞아요.
네, 가격인데 세상, 네, 이유가 있다면 딱 한 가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야 되는 혹시 이유가 있다면? 네.
뭐냐면 FLEX를 써본 사람들은 다른 기계를 안 씁니다. 근데 쓰기 전까지가 굉장히 고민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요즘은 이제 자동차가 고쳐서 쓰는 시대가 아닙니다. 요즘은 기아 자동차에서도 얘기했듯이 카 케어 시스템이 도입이 되는 상태이고, 그 다음에 수입차도 이제는 그 광택 사업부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수입차나 그 우리나라 메이커들은 광택샵이 없었거든요. 광택 부분이라는 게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기아자동차에서 카 케어라는 거를 들고 나와서 이제 자동차를 꾸미는 거죠. 내 외장을 꾸며가면서 나만의 색깔을 찾아가는 그 시장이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광택 하시는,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FLEX를 쓰지만, 요즘은 제가 이제 보면은 그 실내 세차장 같은 경우나 셀프 세차장 같은 데 가면 이런 기계를 갖고 쓰시는 분들이 간혹 있습니다.
아, 진짜요?
예. 싱글 액션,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싱글 액션을 쓰는데 이 싱글 액션을 저희가 원래는 이 부분들이 저희가 안 들어왔었습니다. 솔직히. 왜 안 들어왔냐면 이게 유선만 있었지 무선은 없었습니다. 근데 요번에 저희가 런칭을 하기 시작을 한 거죠. 여기 이성은 사장님 같은 경우는 워낙에 본인이 이런 거에 관심이 있으니까 저희 거를 이렇게 많이 쓰시면서도 해외에서 직접 사갖고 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지금은 이제 예전에는 뭐 헤르츠도 안 맞고 이렇게 해서 들어오거나 아니면 미국에서 110V에서 도란스로 쓰고 이런 식으로 했는데, 이제는 저희가 전체 이 라인업이 형성이 돼 있기 때문에 국내에서 정식적으로 수입한 제품을 사용하실 수 있는 기회가 생겼고, 유선을 쓰는데 그분들은 무선은 없습니다. 이게 이제 들어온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예, 유선을 쓰시는데 이제 선을 갖고 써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으니까 실외에서 선을 끌어 써야 되니까 한쪽으로 차를 붙여서 전기 있는 데서만 쓰고, 그러다 보면 이제 눈치 봐야 되고 이런 <laughs> 상황이 생기니까 지금 거기 말고 실내에서 세차하는 세차장에는 이런 제품들을 갖고 있는 분들을 간혹 봅니다.
아, 그렇죠. 네. 네.
예전에 제가 이제 잠깐 이제 광고 쪽에 일을 잠깐 한 적이 있는데, 이렇게 사무실에 있던 친구가 차를 3시간 닦습니다. 자기 차를 세차하는데.
사실 저는 이해가 안 가는 그런 상황인 거거든요.
저도 이해가 안 갑니다. 예, 근데
<laughs> 굉장히 공감하신다는 그런 표정으로 보시고 계세요.
<laughs> 아니, 저는 차를 3시간 닦길래 아니, 뭐 하면 3시간 닦나고 한번 따라가 봤습니다.
네. 5분이면 닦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5분은 조금 더 걸립니다. 왜냐면 능숙하지가 않아서 최소한 20분은 제가 해보니까 20분 걸리더라고요.
아, 그래요? <laughs> 네. 네.
근데 걔네들은 3시간을 닦는 거예요. 그래서 도대체 뭐 하나 했더니 나중에 이런 광까지 내더라고요. 근데 그 친구는 FLEX는 갖고 있지 않았어요. 딴 제품으로 갖고 있는데 광까지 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광을 내는 게 아니라 왁싱을 하는 거죠. 편하게 하려고. 그러다 보니까 그게 이제 벌써 10년 전 얘기인데 지금은 이제 많이 바뀌어서 실내 세차장 같은 데 가면 저희 제품을 갖고 있는 사람들 보면 반갑습니다. 그럼 가서 이제 물어보면 뭐라 그러냐면 그 광택샵에 가니까 있어서 그거 보고 샀다.
이렇게 하는데 이게 써보니까 딴 걸 안 써보니까 그분들은 이게 정말 진짜 좋은지 안 좋은지는 모르는데 이거는 계속 쓰고 있다 이런 얘기죠. 여기 이성근 대표처럼 많은 공구를 써본 사람은 이게 왜 좋고 이게 왜 좋고는 알 수 있는데 그분들은 광택샵에 가서 광택 내는 사람들이 다 이걸 쓰고 있으니까 그냥 사는 겁니다.
추천을 해줄 만한 공구다 그거네요.
그러니까 광택샵에서 추천을 한 게 아니라 본인이 보고 샀다는 거죠, 거의.
광택샵에서 쓰고 있으니까.
그리고 광택 사장님들이 물어보면 아, 얘 그냥 얘기만 하고 아, 물건은 좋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분들은 사실 이거 사서 잘 못 씁니다. 제가 보기에는.
개인들은, 네, 개인분들은, 네.
예, 개인들은 왜 못 쓰냐면 싱글 polisher는 굉장히 이거 쓰는데 디테일이 요구되는 거거든요.
사실 많은 분들이 조금 오해를 하실 수도 있는 게 싱글이 쓰기가 가장 어렵죠.
네.
이게 숙련도가 필요한 거죠.
그렇죠.
그렇죠. 예, 보통
그렇죠. 그 다음이 듀얼이고.
예.
싱글 같은 경우는 보통 저희가 기술자라고 표현하는 연차가 좀 있는데요. 보통 중간 정도 하는 친구들을 3년에서 보통 5년 정도 하는 친구들이 한 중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물론 집중도에 따라 틀린 것 같아요. 그리고 손재주 있는 친구들이 훨씬 더 빨라요. 운동신경 있는 친구들이 훨씬 빠르겠지만 보통 3년에서 5년, 그 다음에 5년, 10년 이상부터는 이제 상급으로 넘어가는데, 싱글이 왜 어렵냐면 회전, 이제 고 RPM으로 회전을 하다 보니까 자동차에는 모서리도 많고 틈도 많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몸에 딱 붙어야 돼요. 이게 제 팔처럼 움직여야 되거든요. 이게 숙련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아차하는 순간에 다른 데 페인트를 손상을 한다든지 아니면 기물을 훼손을 할 수도 있고요. 또 유성 같은 경우는 목 조릅니다. 이렇게 감겨서 <laughs> 그런 경우도 있어요.
보통 어깨에 걸고 하신다고.
네, 어깨에다 걸다 보니까 이렇게 돌다 보면 이게 귀찮다고 이거 안 치우면 목에 <laughs> 이렇게 걸려서 그런 경우.
네. 위험할 수도 있네요. 위험하진 않겠구나.
근데 한 번도 안 거친 친구는 없을 것 같아요.
뭐 크게. 무조건 한번 감고 보내요. 일하시다 보면 몇 년에 한 번은 무조건 감을 수밖에 없네, 유선이.
예, 한 번은 저희 여태까지 여러 친구를 많이 가르쳤지만 한 번씩은 다 거는 것 같아요.
너 목에 감아봤냐 해야 이제 얼마나 했냐 안 했냐가 티가 나는.
예. 그래서 <laughs> 3년에서 한 5년 정도는 해야 이제 싱글을 이제 자기 몸처리를 하는 거고요.
네.
사실 듀얼은 사실 열도 많이 안 들어가고 아까 설명을 했겠지만 같은 시간대에 동일하게 철판을 대고 했을 때 얘는 얘보다는 확실히 열이 덜 들어가요. 한 3분의 1 정도밖에 열이 마찰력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좀 수월한 것 같아요. 기아 액션은 딱 중간인 것 같아요. 기스는 사실 상대적으로 좀 늦게 빠질 것 같고요. 대신 기스 데미지는 얘가 더 안 남게 되겠죠. swirl 자국 같은 게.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일반 유저들한테는 요게 맞을 것 같고요. 보통 프로들한테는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쓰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밸런스를 잘 잡고 나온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네요. 기어 액션 같은 경우에는.
딱 중간인 것 같아요. 기스도 어느 정도 굉장히 빠르게 빼주는 편이고, 그래서 one step으로 갈 거냐, 프로 detailer들은 보통 two step으로 많이 갈 것 같은데요. 차도 상태에 따라서 싱글 안 쓰고 상태가 좋으면 중간부터 마무리까지 요 스텝으로 끝내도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얘 하나로 끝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싱글은 어두운 칼라 같은 경우는 사실 얘로 끝난다는 거는 사실 좀 많이 아쉽거든요. 이 왁스기가 다 빠지면 swirl 자국은 무조건 생길 수밖에 없는 구조이기 때문에.
그 무슨 마크라 그러죠? 이거는 무슨 마크라 그러죠?
예, swirl 마크라고 하는데 이게 회전이 이제 싱글이죠.
네. 네, 그죠.
이게 동그랗게 이제 계속 돌다 보면 이렇게 순차적으로 이렇게 가다 보면 요 자국이 그대로 남습니다.
이거 보여주시죠. 네.
언제 남냐면은 밝은 조명, 그냥 태양빛, 그다음에 어두울 때 헤드라이트 비칠 때 이렇게 많이 보입니다. 그게 이제 swirl 마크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근데 이 듀얼은 사실 랜덤이지 않습니까? 랜덤으로 돌기 때문에 그게 시각적으로 이렇게 표시가 별로 안 나는 거고요. 기어액션 같은 경우도 꽃 모양이기 때문에 좀 상대적으로 얘보다는 덜 나게, 듀얼보다는 덜 나지만 그래도 일반인들 눈에, 그러니까 사람 눈에 도드라 보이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매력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제가 개인적으로 써본 입장을 말씀드리게 되면 싱글 같은 경우에는 무언가 내가 일을 조금 더 해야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네.
쉽게 만약에 왁스칠을 하는데 내가 꼼꼼하게 더 챙겨야지 얘가 일을 더 많이 도와주겠구나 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네.
왜냐하면 이게 컨트롤이 조금 힘들더라고요. 근데 듀얼은 뭔가 얘가 다 하고 있는데 그 무언가 좀 격정적인 그런 거 있잖아요.
네. 네.
와다다다다다다다 하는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근데 요거는 제가 셋 다 써본 입장에서 기어액션 같은 경우에는 이걸 뭐라고 설명을 드려야 될까요?
적절하죠. <laughs> 적절해요.
네, 적절해요.
재밌어요.
네, 그러니까 이게 싱글의 느낌도 아니고 듀얼의 느낌도 아니에요.
네. 네.
얘만의 느낌이 있는 것 같았어요.
네, 맞습니다.
컨트롤도 쉽고 뭔가 잘 되고 있다는 느낌도 들고 내가 거기다 뭔가를 더 안 해도 되겠다는 그런 느낌도 들고, 이거를 참 이게 <laughs> 뭐라고 설명해 드려야 될지 모르겠네요.
네.
영상으로 제가 이걸 어떻게 움직이는지 보여드리긴 할 건데,
네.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입니다.
와.